네, 여기 이제 200년 된 거예요.
200년 됐어요?
네. 그리고 일단 이제
역사가 있네. 아, 이뻐라.
네? 내일 이제 다 해요.
일부러 이거 걸어.
여기 말고 소나무 이거는 째비한데 째비.
더 좋은 데 있어요?
네. 낙타 오늘.
걸어가세요. 개나리 부침. <laughs> 아유. <laughs> 파도가 이렇게 부서지고 너무 좋다. 와, 와, 짜짜짜짜짜짜. 와, 큰 파도다. 야싸. 아우, 시원해. 아우, 차고. 아우, 시원해. 우와. <laughs> 어디 갔어, 음악? 아, 차가! 오, 차가! 아, 차가! 아, 차가! 우와! 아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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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아, 차가! <laughs>
너무너무 좋아요. 너무너무 좋아요.
아무래 파. 어우, 저 동섭씨 봐. 우와! <laughs> 아! 사람 살려! <laughs> 이야, 파도 크다. 어이구, 어지러워. <laughs> 내가 다 어지럽네. 어머, 어지러워.
오, 파도 소리에 음악 소리에. 야. <laughs> 말리러 가는 거야? <laughs> 아우, 파도 소리가 너무 좋아. 철썩철썩. 정말 깨끗하다, 물이 여기. 아니, 대청도가 백령도보다도 더 깨끗하고 경관이 좋아요. 하나, 둘, 뛰어! 뛰어! <laughs>
아니 이거 너무 좋아요.
<laughs> 야, 지두리 해수욕장만 수영이 가능하네.
아이고. 예, 예.
지두리 해수욕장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오, 와, 시원합니다. 아, 좋다. 하나, 둘, 셋 하면 뛰어보세요.
그러세요.
하나, 둘, 셋. <laughs> 카메라 작동하고. 아, 됐습니까?
잠깐만, 잠깐만.
너무 벌 세우지 말고 해요. 야,
자, 하나, 둘, 셋.
넘어지지 말고요.
준비하시고, 하나, 둘, 셋.
셋! 됐다. 아, 물을 참 좋아했나 봐요.
예, 좋아합니다. 근데 물이 이게 어디는 차고 어디는 뜨거운 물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.
차난. 아, 이게 썰물이라 지금 그런가?
어, 그런가 봐요.
여태 밀물이더니.
여기서 사진 찍네.
<laughs>
촬영하네.
<laughs>
어디 화보 촬영 나오셨어요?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예, 화보 촬영 아주 잘 하십니다.
여기서, 여기가 지두리 해수욕장입니다. 멋져요. <laughs> 지두리 해수욕장.
들어가세요.
예? 네네, 먼저 들어가세요.
예. 한번 우리 저 맨바닥 여기서 그냥 들어가면 돼, 거기까지만.
예. 어쩌쩌쩌쩌쩌쩌. <laughs> 아이고, 야, 하늘로 올라가네, 그냥.